타지키스탄의 대표 금융기관 Oriyonbonk가 백 년 이상의 전통과 안정적인 경영을 바탕으로 국가 경제 발전을 선도하며 한국과의 협력 확대에 적극 나서고 있다. 단순한 상업은행을 넘어 항공통신, 광산 건설, 농업, 의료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다각화된 사업을 추진하는 Oriyonbonk는 한 타지키스탄 간 교류 강화와 경제 협력 촉진에 핵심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된다. 일. 다각화된 사업 영역과 국가 성장 기여. Oriyonbonk는 금융 부문을 중심으로 타지키스탄 경제 전반에 걸쳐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 특히 국적 항공사인 소먼 에어를 운영하며 한국과의 직항 노선 개설을 추진 중으로, 이는 양국 간 비즈니스와 관광 교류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할 전망이다. 이외에도 통신, 광산 건설, 농업, 의료 분야에서 활발한 사업을 진행하며 국가 인프라와 산업 발전에 중추적 기여를 하고 있다. 광산 개발 분야에서는 타지키스탄이 보유한 풍부한 천연자원, 금은 텅스텐, 구리, 수은, 알루미늄 등을 활용한 대형 프로젝트를 주도하여 경제 성장의 원동력을 제공하고 있다. 국제 금융시장 내 신뢰와 협력 네트워크. 벙크는 미국 및 유럽연합 내 주요 금융기관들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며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높은 신뢰도를 확보했다. 이러한 국제적 협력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한국 금융기관 및 기업과의 협력 가능성도 점차 부각되고 있다. 특히 최근 급성장하는 한 타지키스탄 간 금융투자 무역 교류의 중심 파트너로서 Oriyonbonk의 역할이 주목받고 있으며, 디지털 뱅킹 및 핀테크 분야에서 한국의 기술력 도입을 통한 금융혁신도 기대되고 있다. 삼. 국가 경제 안정과 지역 통합 기여. 타지키스탄 중앙은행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국가 금융 시스템 안정화에 기여하는 Oriyonbonk는 중앙아시아 경제 통합 및 실크로드 경제벨트 프로젝트에도 적극 참여하며 지역 경제 발전을 견인하고 있다. 사. 한국과의 협력 전망. Oriyonbonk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다음과 같은 분야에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자 한다. 교통 인프라, 소먼 에어 직항 노선 개설로 양국 간 비즈니스와 관광 수요 증대, 광산 및 에너지, 타지키스탄의 풍부한 자원과 한국의 첨단 기술력, 결합 디지털 금융 혁신, 한국 핀테크 솔루션 도입으로 디지털 뱅킹 서비스 강화, 금융 협력, 직통 송금 라인 구축, 무역 투자 활성화, 금융시장 확대. Oriyonbonk는 타지키스탄 내 다국적 종합그룹으로서 금융을 중심으로 한 한국 시장 진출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으며, 향후 대한민국과의 경제 협력에서 중추적 거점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된다.